다라이로 제가 작년에 오백 개를 더 샀다니까요. 큰 다라.
우와.
엄청 나왔어요, 작년에.
확실히 다르다.
예, 다, 이 확실히 틀려요. 이 딸기를 딱 따보면은.
네네네.
사람들이 와서 쳐다보고, 이 딸기가 언제 다 딸라고 이, 이만큼 늘어났냐고 옆에 삼촌이 딱 쳐다보더만은, 아, 올해 고설해야 되겠다.
<laughs>
싹 다 고설 다 지었어요.
네네네.
딱 쳐다보더.
잘하셨다, 잘하셨다. 클라스만의 피트모스하고 코비트하고 차이점. 네, 네.
차이점은 물 빠짐도, 물 빠짐이 양액도 많이 먹지만은 물 빠짐도 어쨌든 간에 야는 물도 빠지면서도 먹은 거 있어요, 영양가가.
음, 네. 네. 네네.
그리고 자는 흘러내리니까 영양가가 없다라는 거죠.
너무 배수가 잘 된다, 코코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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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클라스만의 우리 저 피트모스 프렉션 같은 경우는 양분을 잘 가지고 있다.
예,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하방도 크고 꽃도 지금 보잖아요.
네.
지금 저거 딸기 두 동 딴 분량이에요. 아침부터 이때까지 담았는데 저 정도 나온 게 한 동 보통 평소 때 땄을 때에 백 한 우리가 삼사십 달러씩 떼내거든요.
와. 네. 네.
예. 근데 작년에 같은 경우에는 한 동에 누가 한 줄에 사십 몇 달러씩 땄다 하면 거짓말이라 하겠죠.
그, 그렇게 많이 땄어요?
예, 한 동 이백 달러씩 땄어요. 작년에 엄청 땄어요.
와.
근데 올해도 지금 동당 이천 넘었거든요.
네. 벌써?
예.
많이 하십시오, 올해. 네, 많이 하셔야 돼.
예, 그래, 예, 그랬었는데 올해 딸기가 늦가, 자, 다른 해보다도 한 오 일 정도 늦가 나왔어요.
네네.
그래 해도 일단 딸기를 동당 이천 넘게 했으면 다른 사람들보다는 많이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직 남은 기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딸기 많죠?
너무 많습니다.
예, 예.
담아도 너무 크고.
그래서 지금 이 아방 지금 또 사바방까지 내려앉는 거 보이죠?
이야. 네네네.
작년에는요, 왜 딸기를 많이 했냐 하면, 제가 사진 찍어놓은 것도 한 보여주겠지만 위에서부터 꽃이 내려앉은 거를 보면은요, 작년에는 한 줄에 사십 몇 달러씩 넘게 애들이 놀래가지고 다라이로 제가 작년에 오백 개를 더 샀다니까요.
네. 네. 네네네. 어허허.
큰 다라.
우와.
엄청 나왔어요, 작년에.
확실히 다르다.
예, 다 이 확실히 틀려요. 이 딸기를 딱 따보면은 사람들이 와서 쳐다보고 이 딸기가 언제 다 딸라고 이, 이만큼 늘어났냐고 옆에 삼촌이 딱 쳐다보더만은, 아, 올해 고설해야 되겠다.
네네네. <laughs>
싹 다 고설 다 지었어요.
네네네.
딱 쳐다보더.
잘하셨다, 잘하셨다. 지금 이게 우리 클라스만 프렉션이 몇 년 차라고 하셨죠?
예. 올해 사 년째 심은 거지.
사 년 차인데도 이렇게 작황이 좋습니까?
이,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바꾸려고 하는 이유가 그 차이점이 이제 평소 때는 모르고 있다가 딸기 양과 질과 모든 걸 따졌을 경우에는 자가 아니라는 걸 제가 느끼기 때문에 올해에 코피드가 아니다.
네네. 음. 코코피트가 아니다.
제가 이거 뭐 이거 두꺼운 거 있죠. 이거 물 뿌라가 쓰는 거 그걸 했었어요.
네. 네네네. 네.
첫에는 딸기를 엄청 했었어요. 올해 두 해째 딱 이었는데
응. 작황이 달라.
작황도 틀리고 어이 그 뭐라 하고 이거 크기도 틀려요.
네네.
처음에 일화방 때 몇 개 딱 따먹고 나니까 자라졌는데 얘는 지금 보다시피 계속 많이 달렸잖아요.
어. 엄청나게 큽니다.
예, 지금 아직까지 일화방을 덜 따먹었어.
그람수도. 음.
예, 그런 게네.
가격도 또 어쨌든 간에 우리가 좀 잘 받는 편이거든.
네네네네.
그러니까.
상품성이 좋으니까.
예, 그래서 그래요.
음.
이 사호 같은 이런 경우를 우리가 지금 뭐 이만 원씩 넘게 받는다 하면 믿겠습니까?
<laughs> 네.
안 믿겠죠? 오늘 아침에도 이만 천 원 나왔어요. 사호를. 그러니까 아, 이거 바꿔야 되겠다 싶어갖고 제가 어제 바로 전화를 했어요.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왔지 않습니까?
예.
<laughs> 와.
이 꽃대를 한번 봐보이소. 이, 이거 지금 이 꽃대가 있는 게 지금 했는데 또 나와.
예.
지금 이 꽃대가 거짓말 같잖아요. 지금 이게.
깨끗하다.
예, 지금 계속 나오고 이 나오고 있다 아닙니까?
예. 어. 예.
이 굵기와 이런 것도 다 차이가 납니다.
예.
한번 봐보이소.
우와.
예, 아직까지는.
뭐 참기름 발라놓은 것 같습니다.
<laughs> 윤기도 잘 자라죠?
<laughs> 아, 잎도 그래요.
<laughs> 예, 잎도 아직 좋죠.
예, 잎도 그래. 예. 잎도 참기름 발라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요.
하하, 좋다.
근데 어째서 이걸 우리가 안 바꾸겠다 하겠노?
그러니까. 예.
이래갖고 깜짝 놀랐어. 사람들이 와서 쳐다보고는 이 클라스만 거 아닙니까?
우와. 예. 와. 끝장나네.
겁나게 열었어요, 작년에.
네네네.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이렇게 딸기 많은 집 처음 봤단다.
<laughs> 그렇죠.